육이오 전쟁 시 피난민들이 만나는 장소를 영도 다리 밑에서 만나자고 많이들 하셨죠. 그래서 이 장소가 옛날에는 육이오 전쟁 때는 사람 찾는 장소였습니다. 영, 요 앞에가 영도 다리고 여기가 사람을 이어 헤어진 형제들, 가족들 찾는 장소였습니다. 이 다리가 육이오 전쟁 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는 지금 이제 집들이 다 뜯기고 없는데 옛날에는 점, 점을 보는 집들이 무척 많았습니다. 이 자리에 피난민들이 피난 와서 언제 형제들을 만날 수 있을까 묻고 그래 하면서 여기 점집들이 무척 많이 생겼었는데 지금은 싹 없어졌네요. 점집도 없이, 없이 다 없어졌습니다. 제가 어릴 때 오면 점집들이 무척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가 육이오 전쟁 때 헤어진 형제들 찾고 만나는 자리였습니다. 지금부터 자갈치 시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도 다리 밑 만남을 기억하면서 기다리던 장소입니다. 이 장소가 지금은 뭐 전쟁이 한 칠십 년 전 이야기니까 기억에도 없겠죠. 그런데 이 장소가 예안이 무척 많은 장소입니다.
줘야지. 필요한 사람 줘야지.
이제부터 부산 자갈치 시장입니다. 이 앞에는 부산시 수협 자갈치 위판장이 있고 그 앞도 그 앞에 건물은 자갈치 시장입니다. 자, 자갈치 시장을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국내산 생선만 취급하는 선어 판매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놨습니다. 선어네요. 선어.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 복도 있고 새우도 있고 민어도 있고 부산 자갈치 시장을 현재 한 바퀴 둘러보고 있습니다. 제가 부산 살아도 여기는 사실 잘 안 돌았거든요. 잘 안 돌아봤는데 유튜브 영상을 찍으니까 제가 잘 안 가던 곳 어, 전부 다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게 됩니다. 먹갈치도 있고 여기는 선어 판매장입니다. 이 앞쪽은 진짜 살아있는 거. 근데 보면 전부 다 양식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서 생선을 사서 요 이 층에 가서 회를 먹으면 되는데, 음, 저는 뭐 여기 가서 회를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회는 사가긴 사갔는데 이 층에서 먹지는 않았습니다. 자, 제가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잠수기 수산의 협동조합이네요. 잠수기 하면 그 조개 같은 거, 조개류 요런 거, 해삼, 멍게 이런 쪽입니다. 조개, 바지락 하고 다, 다 조개류네요. 잠수기업 하시는 분들 하는 장소입니다. 자갈치 시장입니다. 수산물 종합시장입니다. 여기 와서 제가 회는 떠, 떠가 봤는데, 그러고 전복하고 이런 거 사러 여기 오는데 외지인들한테는 가격이 좀 만만치 않습니다. 조금 비싸다 생각합니다. 안 쌉니다. 그리고 아는 데 가면 좀 싸게 해주고 하는데 좀 가격이 막 어디서 먹나 똑같습니다. 그냥 소매로 사는 거는 이제 전어가 보이네요. 가을 전어. 전어가 살이 많이 쪄 있습니다. 전어도 보이고 꼼장어, 미국 국산도 있고 미국산도 있네요. 꼼장어 좀 맛있습니다. 연탄불에 구워 먹으면.
저 앞에 가면 횟집, 제 단골집 하나 있는데 숨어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갑니다. 지금 마스크를 끼놓으니까 퍼뜩 못 알아봅니다. 그래서 도망을 갑니다. 자, 거의 다 이렇게 갔습니다. 거의 다 이렇게 갔습니다. 어이, 어이.
뭐 드릴까요? 감치에 한 마리 사천 원.
부, Busan 자갈치 시장이 이렇습니다. 요 뒤에 또 제 단, 단골 전복집도 있습니다. 저 앞에서 장사하더만은 이 아줌마는 진짜 납품을 많이 하니까 납품 많이 하고 이제 뒤로 돌아보더라고요. 앞에서 앞에 장사 안 하고 뒤로 돌아봅니다. 앞에 있을 때 장사 참 잘 되는데 뒤로 뒤로 돌아서 장사 되는가 모르겠습니다. 어? 또 자리 바꿨나? 이게 없다. 여기 그때 옮기가 여기 있더만은 자리를 바꿨다. 아, 찾았는데 주인은 없습니다. 애들 놀아갖고 없습니다. 네, 내 단골집입니다. 단골. 아이고, 그냥 영상 찍으러 왔어요. 어?
반갑시다. 왔다 또 그냥 가는 기가.
영상 찍으러 왔어요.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왔어요. 내 유튜브 그냥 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유튜브 영상 찍, 어?
모르겠네. 이제 모르 몰라보겠어.
이 부산상에 사장님 여기 있네요. 내 단골, 단골 사장님 잘 해줍니다.
단골 사장님, 자, 진짜 잘했어. 내하고 알은 지가 이제 한 삼십오 년, 사십 년 됐다, 그죠?
그래 됐지.
내 장가 딱 가는 해 봤으니까네.
어.
어? 오래됐습니다.
그래갖고 애들 다 시집장가 다 보냈어요.
어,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갑니다. 저 사장님하고 제가 장가 갈 때, 아, 부서 봤으니까네. 한 삼십오 년, 사십 년 가까이 됐어요. 응? 삼십오 년, 사십 년 가까이 되네. 삼십팔 년 정도 되네. 진짜 잘해줍니다, 저 사장님. 그렇다. 막 그냥 가면 지나가면 가도 전복 무고 무락 하나 까주고 그랬는데, 오늘은 영상만 찍고 그냥 도망갑니다. 저 밑에 횟집도 단골 횟집인데 내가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어떤 못 알아보더라. 저, 저, 저 전복기를 못 알아보더라. 요, 요 안에 요 사장님, 내 단골 손님인데 모른다, 그죠?
알아요. 아니, 오랜만입니다.
<laughs>
뭐 하시는데?
그냥 영상 찍으러 왔어요. 영상 찍으러. 야, 영상 찍으러 왔어요. 유튜브 영상 찍으러 그냥 나왔어.
아, 그래. 저.
저기 몸짓 좋은 아저씨도 내하고 단골 하다가, 저기 아저씨도 단골 하다가 막 절로 갔습니다. 이제 자갈치 시장에 있는 재래시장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 나, 자갈치 시장인데 난전입니다. 난전. 요 뒤에는 신동아 시장이라고 조금 전에 방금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회를 잡아가 바로 또 먹을 수도 있고 갔습니다. 자, 자, 우리 자갈치 시장 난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구, 아구, 생아구. 아구도 생아구가 맛있거든요. 어. 우리 자갈치 시장 난전을 한 바퀴 돌아봅니다.
만 삼천 원만.
저 칼치는 국산 칼치, 국산 칼치 아닌가? 저 국산 칼치 아닙니다. 은칼치는 국산 칼치 맞는데.
이게 맛있는 갈치 아닙니까? 이거 만 원짜리인데 한 마리 오천 원 줬더라고. 작은 내가.
저 어묵을 직접, 어묵을 직접 이래 만드네.
이걸 제가 볼 때 냉동을 시켜갖고 녹아놓은 겁니다.
이 은갈치, 이게, 이게 수입 같은데. 예. 이제 자갈치 시장을 제가 한 바퀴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게 사람 사는 모습이죠. 자갈치 시장입니다.
아이고야. 금장어 좀 사가이소. 금장어입니다.
이제 추석이 다 되니까네 낙지, 뭐, 문어, 난리네요.
식사 사장님. 식사. 밥은 안 드십니까?
예.
식사가 있어. 한번 더 넣어드릴게요. 매운탕도 나오고. 오세요.
고기 구이입니다.
잘해드릴게요. 어?
아니요. 생선구이집입니다. 이거는
좀 잡수고 가세요, 사장님. 예?
생선구이집입니다. 자, 생선구이집 때문에 생선하고 밥하고 국하고 줍니다. 생선구이.
큰일이다.
자, 생선구이집 생선 맛있게 구워놨죠. 생선 맛있게 굽혀 있습니다. 저는 자, 칼치는 국산 칼치 아닙니다. 국산 칼치 같은 제일 크면 밥이 안 나옵니다.
야는 맛은 있는데
고등어 다섯 마리 만 원이네. 다섯 마리.
아, 되겠다. 차에 지금
오징어 보세요. 오징어.
짱짱
만 원입니다. 한 바퀴 만 원이에요. 만 원입니다. 만 원.
이제 생물시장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저거는 물가가 맛없다.
오징어. 아, 또 오징어 비싸네. 한, 한 마리에 만 원 적어놨네요. 오징어 엄청 비싸. 아, 또 바람 많다, 오늘. 바람이 엄청 많습니다. 예.
이건 원래 그래 말하는 거다 내가.
자, 여기까지 부산 자갈치 시장입니다. 자, 요 넘어가면 성무동 새벽시장이거든요.
오세요. 여자 본다갑니다.
자, 자갈치 시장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